안녕하세요. 하늘발달상담센터의 이경아,
최여진입니다.
먼저 저희 기관을 착한 언어치료실로 선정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착한 언어치료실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더 책임감을 가지고 현장에서 어, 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 하늘발달상담센터는 언어치료, 인지치료, 특수교육, 놀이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한 치료기관입니다. 특히 저희 센터에서는 다양한 영역의 선생님들이 함께 팀티칭으로 사회성 그룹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관에서 함께 일하고 싶으신 치료사 선생님들, 그리고 저희 기관에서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 나누고 싶으신 학부모님들 모두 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언어 재활사들과 기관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해 주시는 한국재활사협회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